이제 멈춰버린 화면 속에서
속에서 할 때는 여기를 세게 때리고요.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 굿바이.
할 때 여기서 그것은 여기 있어요. 네. 이게 뭐 이게 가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핸들링이 안 되는 거고요. 가성이 아니에요. 그냥 진성인데 진성 호흡을 갖고 놀고 있는 겁니다. 가지고 놀고 있는 거예요. 그냥 진성 호흡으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테크닉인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호흡이 얼굴 전체를 다 커버를 쳐줄 수 있는 정도의 테크니션이 돼야 박효신 배우님 수준까지 가요. 이건 딱 심플하게 얘기하면 호흡이 트였답니다. 호흡이 트였다는 게 뭐냐면 몸 전체가 호흡이 한꺼번에 터져서 나오시는 거예요. 뭐 믹스 보이스니 뭐 가성이니 뭐 이런 얘기는 아무 의미 없어요. 그냥 호흡을 전방에다 두고 망점을 어디다 뒀냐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걸 제가 말씀드리자면 운지, 운지, 어디다가 운지하고 있느냐, 포지션을 어디다가 두고 있느냐가 관건일 뿐인 거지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핵심은 그거에 있습니다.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 굿바이.
뒤에서 난다고 말씀은 드렸습니다만은 이 앞에를 포기할 수는 없죠. 얇은 소리를 하기 때문에 앞에서 하시는 거예요. 여기 앞에 소리도 있는데 뒤에서 소리가 나신다고요. <laughs> 망점이 잡힌 소리는 여기서 나는 소리고 여기는 뿌옇게 소리가 난다고요. 이게 후한 소리는 그대로고 망점은 여기서 잡고 하고 소리 내기 때문에 <laughs> 엄청 어려우신 겁니다. 네. 그러니까 박효신 배우님은요, 어느 순간에도 이 센터 자리를 놓지 않으세요. 네. 어떤 상황이 돼도 센터 자리 놓은 적이 없어요. 이 센터 자리를 세게 하냐 약하게 하냐 차이예요. 여기에서 힘을 더 주냐, 여기다 힘을 주냐, 여기다 주냐, 여기다 주냐, 힘 차이예요. 어디다 더 주냐 덜 주냐 차이예요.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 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서 돌리는 걸 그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는 계속 유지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유지가 안 돼서 여기 보내면 여기가 없어지고 <laughs> 여기 보내면 여기가 없어지고 왔다 갔다 해서 그러는데요. 여기를 딱 고정을 시켜놓고 앞에서 훅 호흡으로 싹 띄워보내주는. 아, 너무 멋있는 거예요. 진짜 박효신 배우님 노래 너무 잘 불러. 진짜 최고예요. 어떻게 이렇게 잘 부르냐. 네. 네, 또 감동 먹고 또 갑니다.
멈춰버린 화면 속에서
속에서 하시는데 여기서만 나는 게 아니에요. 요 바닥, 요 성문 하음이라고 하는 여기서 소리가 나고 계세요. 예. 사실은 요 부분을 여기서 컨트롤 하고 있는 거 맞아요. 예, 성대 아래에서 예, 컨트롤 하는 게 맞습니다. 그게 다 여기서 하는 거예요. 성대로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 가슴, 가슴으로 한다고요. 가슴하고 등짝하고.
이제 멈춰버린 화면 속에서 내게 여름처럼 웃고 있는 너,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 굿바이. 오래 머물러 주어서 고마워. 이 말이 뭐라고 그렇게 어려웠을까.